그러니까 1,460만 원 정도가 들어요. 여러분들은 혹시 영국 워킹홀리데이를 준비하는 비용에 대해서 좀 궁금하신가요? 안녕하십니까, 블루입니다. 오늘은 좀 꽤나 <laughs> 내추럴한 모습으로 인사드리는데요. 저는 2025년 6월 30일 날 영국에 도착했고요. 제가 준비하면서 들었던 비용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려고 합니다. 우선 영국을 준비함에 있어서 기본적으로 드는 비용이 있어요. 비행기표, 그리고 비자 신청, 그리고 의무적으로 가입해야 되는 건강보험료, 그리고 신체검사, 그리고 이 모든 것들을 준비하면서 들었던 교통비 및 식사 비용 등등 다 포함해서 저는 600만 원 정도가 들었고요. 이거는 그냥 기본 베이스로 깔고 가는 그런 비용이라고 좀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지역에 따라서 다르겠지만 저는 영국에 대해서 잘 몰랐어서 1존, 그러니까 가장 번화된 곳이 안전한 줄 알고 1존을 선택을 했고요. 그리고 좀 들으시면서 좀 참고하시면 좋을 게 제 기준으로 말씀을 드린 거니까 어느 정도 베이스라고만 생각을 하시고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1존 기준에서 평균으로 850파운드에서 1250파운드가 들어요. 월세. 물론 이거는 쉐어하우스 기준입니다. 그래서 저는 지금 한 달에 1000파운드 월세에서 지내고 있고요. 그러니까 1000파운드 플러스 1000파운드면 한화로 한 400만 원 정도가 돼요. <laughs> 엄청 비싸죠. 그래서 기본적으로 드는 600만 원, 월세 보증금에서 400만 원, 1000만 원이 필요해요. 그냥 정말로 최소로 잡았을 때. 근데 이것만 드는 게 끝이 아니죠. 처음으로 오셨을 때 거주할 수 있는 곳을 보통 2주에서 3주 정도 잡아요. Backpackers 게스트하우스 같은 곳에서 잡는다고 하고 가장 저렴한 곳 하루에 한 6만 원 정도 드는 곳을 잡았을 때 한 2, 3주 정도 잡는다는 셈 치면 130만 원 정도가 이제 들고, 그리고 또 이제 식비나 이런 것 좀 만들어 먹는다는 셈 치더라도 어느 정도 들겠죠. 사실 마트에서 사 먹는 거는 그렇게 비싸지는 않아서 한화로 따지면 사실 아무것도 못 하거든요. 그래서 그런 거를 따졌을 때 160만 원, 네, 160만 원 정도로 잡아봅시다. 그리고 직장을 얼마나 빨리 구할 수 있을지 모르기 때문에 집을 구하고 나서 한 달치 보증금 여유분으로 필요하고, 그리고 생활비까지 해서 300만 원가 필요하다고 좀 잡으시면 될 것 같아요. 처음에 600만 원은 준비하는 비용, 영국에 와서 월세랑 보증금 400만 원, 그리고 임시 숙소 160만 원, 한 달치 여유분 300만 원, 그러니까 1,460만 원 정도가 들어요. 근데 이거는 정말 기본으로 필요한 금액이기 때문에 워킹홀리데이 준비하시는 분들, 그리고 생각하고 계시는 분들 어느 정도 좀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사실 지역을 어떻게 선정하느냐에 따라서 월세는 정말 천차만별이기 때문에 그래도 비싸요. 영국 월세는 정말 비싸고 생활비도 정말 비싸기 때문에 이거를 감안을 하시고 좀 이제 워킹홀리데이를 준비하셨으면 좋겠고, 직장만 구하면 또 이제 생활 금방 적응되거든요. 월세 빼고 세금 나가고 다 내도 어느 정도 저축은 할 수 있고 여기 다 맞춰서 생활하기 때문에 너무 영국 생활비 비싸다던데 막 이런 걱정 것보다 정말 준비를 잘 하셔서 그리고 이루고자 하는 목표를 잘 정한 다음에 워킹홀리데이를 오신다면 정말 보고 배우는 것들도 많고 멋있는 브리티시 영어도 들을 수 있고 너무 지레짐작 겁먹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저는 거의 6, 7개월 차가 돼가고 있는데 정말 만족하면서 영어도 열심히 생활하고 있으니까 도전하시는 분들 언제나 응원하고 있고, 궁금한 거나 모르시는 거 있으면 DM은 제가 확인을 잘 안 해서 댓글로 남겨주시면 최대한 아는 선에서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.